지현 짝도 지고 이정은도 지고 한국 사 대 투어 더 퀸즈 연패 실패, 일본의 대패, 호주 삼 위, 유럽 사 위. 오지현과 김지현, 우측, 이 두 번 홀 그린을 향해 이동하고 있다. 한국이 세계 사 대 여자 프로골프 투어 더 퀸즈 프리젠티드 바이 코와 총상금 일억 엔에서 대회 이 연패에 실패했다. 이틀간 예선에서 압승한 뒤 결승에서 일본에게 깔끔하게 졌다. 한국은 삼 일 일본 아이치현 미요시 컨트리클럽 파 칠십이만 육천사백 야드에서 열린 대회 최종 일 경기 포섬 플레이에서 홈팀 일본에게 칠에서 일로 졌다. 한국은 고진영, 김자영, 이만희 무승부를 기록했고 나머지는 세 개 팀은 패했다. 한국은 첫날 포볼과 둘째 날 싱글 매치에서 이십사 점으로 일본의 십이 점의 두 배나 차이를 보이며 우승을 점쳤으나 포섬에서 일본 선수에게 행운이 따라주며 우승컵을 내줬다. 호주는 유럽을 오에서 삼을 이겨 삼 위에 올랐다. 환상의 조합을 이루었던 이정은 여섯 배 선우는 일본 강호 스즈키 아이 우에다 모모코에게 열두 번 홀까지 육 홀차로 패색이 짙었다. 열세 번 홀부터 막판 반격을 시작해 연달아 삼 홀을 이겼으나 이미 늦었다. 김지현 이김혜림도 나리타 미스즈휘가 마미코에게 일 홀 남기고 일 홀 차고 졌고 고진영 김자영이는 무승부 호리 코토네 류리츠코에게 힘겹게 비겼지만 오지현 김지현은 열일곱 번 홀까지 일 홀 차로 뒤지다가 마지막 열여덟 번 홀에서 무승부를 만들지 못했다. 김자영이와 고진영 우측 이 번 홀에서 그린라인을 살피고 있다. 예선 포볼 매치 고진영 오지현 승사앤드 삼 카리 웨판나 그린 호주. 이정은 여섯 배 선우 승사앤드 삼 칼리 부스 스콜랜드 올라피아 크리스틴스도티르 아이슬란드. 김지현 김혜림 승삼 앤드 일 멜리사 리드 잉글랜드 애너벨 딘먹 잉글랜드. 김하늘 김지현 이 승리류 피나리타 미스즈휘가 마미코 일본. 김지현 이와 김혜림 우측 이 번 홀에서 그린라인을 살피고 있다. 싱글매치 한국 이십사 점 이, 일본 십이 점 삼, 호주 구 점 사, 유럽 칠 점. 싱글 매치 플레이 한국 선수 성적 팔 승 일 패. 이정은 육 승 육 앤드 오 하나 그린 호주. 오지현 승 이 육 피 아나이라라 일본. 김지현 승 오 앤드 사 글라디노세락 프랑스. 김자영 이 승 육 앤드 오 개서린 브리스토 뉴질랜드. 십 조 김혜림 승 이 육 비니시아마 유카리 일본. 십이 조 고진영 승 삼 앤드 이칼리 부스 잉글랜드. 십사 조 김하늘 승 더블유디 멜리사 리드 잉글랜드. 십육 조 김지현 이 승 육 앤드 오 레이첼 헤더링턴 호주. 십팔 조 배선우 베이류 피스주키아이 일본. 배선우와 이정은 육 우측 이 여덟 번 홀에서 티샷을 앞두고 코스를 바라보고 있다. 결승. 보선 매치 성적 우승 일본 칠 점, 이 위 한국 일 점, 호주 삼 위, 유럽 사 위. 이정은 여섯 배선우 삼 앤드 이 승 스즈키 아이 우에다 모모코 일본. 김지현 이 김혜림 이 앤드 일 승 나리타 미스즈 휘가마미코 일본. 고진영 김자영 이무승부 호리코토네 류리츠코 일본. 오지현 김지현 이류 피 승 가마기시 후미카 니시야마 유카리 일본. 사 앤드 삼은 삼 홀 남기고 사 홀 차승 이류 피 십팔 홀에서 일 홀 차승 더블유디 기권 사진 KLPGA 박준석 포토.